에스라 일 장에서 육 장, 그리고 학개, 스가랴서까지입니다. 어, 이 부분을 성경 전체를 놓고 보면 페르시아의 도움으로 제사장 나라를 재건해 가는 분위기입니다. 앗수르를 패망시킨 바벨론이 음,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칠십 년 만에 어처구니 없이 패망한 상태를 감안하고 에스라 첫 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때는 페르시아 원년이고요. 어, 고레스 왕이 등장해서 조서를 내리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어, 그런데 이 고레스 왕의 이제 조서를 보니 예, 첫 단어가 하나님이에요. 어, 그래서 들어보십시오. 하늘의 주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를 주셔서 다스리게 하셨다. 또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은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빈다. 이게 조서의 내용입니다. 뜻밖의 이 조서를 확인한 유대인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짐을 싸고 다리오 왕은 마치 암행어사 파견하듯 서류와 경비를 손에 쥐어주면서 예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에서 강탈해온 성전의 기명들까지 정성껏 싸서 보냅니다. 이렇게 출애굽과는 정반대의 분위기에서 이 조서의 내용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서 귀환하는 사람들의 명단까지 상세하게 공개되면서 에스라 이 장을 마칩니다. 이때가 비씨 오백삼십칠 년경입니다. 그러면 바벨론 성을 무혈 입성한 고레스는 제국의 시작 무렵에 왜 이런 조서를 내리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답은 이렇습니다. 어, 지난 바벨론 제국이 속국의 물자는 물론이고 핵심 세력은 모두 중앙으로만 집고, 집결시킨 결과로 어, 모든 지방이 황폐화되어서 더 이상 그런 지방에서 세금을 걷어들일 수 없다고 판단한, 이, 판단했기에 이 난관을 한 번에 어떻게 엎어볼 만한 정책을 이렇게 제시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말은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성경적으로는 에스겔에게 주신 성전 조감도와 예레미야에게 말한 칠십 년의 예언이 이렇게 성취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살을 좀 붙이자면 바벨론 제국은 유대인과 주종 관계를 설정했기에 일, 이 차에 걸쳐서 핵심 세력을 포로로, 포로로 끌고 간 후에는 성벽과 성전을 철저히 파괴하고도 삼 차로 어지간한 노동들, 노동자들까지 끌어다가 강제 노용에 노동에 동원시켰습니다. 이때 바벨론 강가에서 강제 노역을 하고 살면서도 예레미야와 에스겔의 설득에 의해서 제사장 나라를 마음으로 회복하고 또 남은 자들에 대한 소망으로 무장된 유대인들이 칠십여 년을 일구던 터전을 박차고 나와서 자원해서 사만 구천팔백삼십칠 명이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종관계를 설정한 바벨론과 비교해보면 페르시아 제국은 유대인과 동업관계를 추구했기에 일 차 파견으로 성전을 재건시키고 에스더 시대의 부림제를 제정해서 이 차 파견 때는 에스라가 세운 사법권으로 사회 완전, 안전망을 확충하고 삼 차 파견으로 성벽마저 재건시켜줍니다. 사실 고레스 왕은 바벨론 성의 무혈 입성해서 제국을 세웠고 운 좋게도 가장 탁월한 파트너를 만난 격이었습니다. 그 결과 페르시아 제국은 역사상 황금의 제국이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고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로 살면서도 회당을 세워 율법을 공부하면서 성전 중심의 제사장 나라 회복을 다짐하던 그들의 오랜 숙원과 소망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강제 추방이 아닌 자발적인 비전 선택으로 귀국하게 되는 유대인들은 흩어져서 각 터에 각 자기의 집터만 잡거나 기다렸던, 기다렸다는 듯이 일곱째 달 초 하루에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터줏대감들을 의식하면서도 초하루에 드리는 제사 때부터 온전하게 지키기 위해 옛 제단터를 회복하고 거기에 본제단부터 쌓습니다. 어, 기다리던 초막절을 지키고 모든 절기를 하나씩 지켜나가면서 성전을 지을 기초 재료부터 준비하고 건축 감독으로, 감독으로 레위 사람들을 세우면서 터를 닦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며 성전의 기초가 놓이는 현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한편에서는 어린 시절 옛 성전을 보고 자랐던 어른들이 꾹꾹 참았던 눈물을, 눈물이 터지면서 어, 울음바다가 되었고, 어, 또 이쪽에서는 손주뻘 되는 자녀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져서 서로 뒤엉켜서 멀리서는 환성인지 통곡인지 구별하기 힘들었다라는 기사가 신문 지상 일면에 장식했습니다. 음, 이렇게 에스라 삼 장이 끝나고요. 다음 장을 넘기자 그동안 주변을 서성거리던 터줏대감들이 슬슬 시비를 겁니다.
그들의 정체는 칠십여 년 동안 거기에 남아서 사마리아를 반경으로 자리 잡고 힘께나 쓰고 있던 서기관 르훔과 심새를 중심으로 불나방같이 모여든 불법 조직 집단인데 그들이 손을 잡고 성전 건축을 방해합니다. 이 사람들이 험산궂은 얼굴로 스룹바벨에게 시비를 걸었는데 보기, 보기 좋게 면박을 당하자 앞에서는 주변을 맴돌면서 고문관들을 매수하고 또, 어, 건달들을 동원해서 계속 훼방을 놓으면서 뒤로는 그럴듯한 고발장을 써서 페르시아에 파발마를 보냅니다. 고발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스룹바벨 팀이 성전보다는 성벽부터 세워서 울타리를 치고 성읍을 재건하고 있는데 목적은 세금 거부인 게 빤하고, 어, 이들은 예전부터 여러분 알다시피 여호와만 붙들면 천하무적이었다. 오죽했으면 바벨론이 이 지, 이 지경으로 성을 부셔버렸겠느냐. 골치 아픈 그 과거를 회상해 보시고 황급히 조치를 하는 것이 좋겠다 라고, 어, 어, 조서를 써보내면서 왕이 가장 예민하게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세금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그래서 교묘하게 아하수에, 아하수에로 왕에게 건축 중단 승인을 아주 간단하게 받아냅니다. 어, 그 결과 건축 현장에서는 장비를 놓고 한두 사람씩 한 걸음, 한두 걸음씩 물러서더니 장비의 녹이 슬고 슬어서 정권이 세 번 바뀐 다리오 이 세 때까지 십육 년 동안 성전 건축이 멈춰진 채로 에스라 사 장이 마쳐집니다. 다급해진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두 선지자를 보내셔서 성전 건축에 무덤덤해진 백성들을 깨우고 성전 재건을 독려합니다. 학개 선지자는 독립투사처럼 우선순위를 캐묻습니다. 머뭇거리지 말라고 독촉합니다. 자기 집 지으려고 그 먼 길 왔느냐? 아니면 제사장 성전을 지어서 제사장 나라 시민으로 살려고 왔느냐? 이렇게 되묻고는 한마디로 어, 개야 짖어라, 기차는 간다, 이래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죠. 뒤를 이어서 스가랴 선지자는 마치 에스에프 영화처럼 과거와 미, 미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설득을 하는데, 어, 내용은 그렇습니다. 마음을 좀 가다듬고 멀리 좀 바라보자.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스룹바벨이 시작한 성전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스룹바벨이 완성할 것이고 후대에 대대로 남은 자들이 올라와서 유월절을 여기서 지키게 될 것이고 후에 나귀를 타고 겸손의 왕이 나실 것이라 라는 예언을 합니다. 이사야, 아모스, 또 스바냐, 요엘, 에스겔이 말하던 여호와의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열심히 학개와 스가랴 선지서를 통해서 결과, 어, 선지자를 통해서 동원한 하나님의 열심의 결과를 확인하시려면 다시 에스라 오 장 육 장으로 넘어오셔야 됩니다. 어, 요사이 날이 추우니 자동차의 배터리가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그러면 서비스를 부르면 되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십육 년 동안 퍼져버린 사람들을 일깨우는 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학개와 스가랴의 설득이 얼마나 훌륭했었는지 삼 주 만에 다시 성전 건축 공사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하란 근처 닷드네란 동네의 총독 스달보스네라는 사람이 슬슬 배가 아팠는지 동료, 동료 총독 몇 사람을 데리고 와서 또 시비를 겁니다. 어, 누구의 허가를 받고 누가 모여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 그 말에 또 거침없이 대답이 들어오니까는 이 사람들도 즉시 페르시아 왕에게 조서를 보냅니다. <clears throat> 이 무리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근거로 제시하는 게 자기들이 믿는 신 여호와와 또 하나는 다리오 왕의 조서라고 말하는데 이게 사실인지 확인해 보십시오 라는 문자를 보냅니다. 이 정보를 받는 즉시 서고를 조사한 다리오 이 세는 음, 자, 나는 다리오 이 세고 다리오 일 세가 보냈던 조서를 지금 확인해 봤다. 어, 옛날 성전 터 위에 높이와 너비를 육십 규빗으로 하고 성전을 짓되 벽돌을 세 단 쌓고 그 위에 나무 한 단을 쌓고 어, 성전 기명들을 온전히 돌려줄 테니 성, 어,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경비는 국비로 하라는 조사가 맞, 조서가 맞더라. 어, 그러니 혹시 성전 건축 현장에 얼쩡거리는 사람이 있으면 명단 적어 보내. 네. 방해꾼들이 있으면 능지처참할 것이고 혹시 조금이라도 물자가 부족하거든 서슴없이 뭐든 요청하라. 어, 이런 사실상 어, 제국 주도 사업의 전폭 지원 명령을 다시 하달합니다. 음. 그 성전 앞에서 기뻐하는 사람, 백성들의 함성을 들어보십시오. 어, 수소 백 마리, 숫양 백 마리, 어린 양 사백 마리로 성전 봉헌식을 올립니다. 각 지파대로 숫염소 한 마리씩을 잡아 열두 마리의 염소로 숫, 속죄제를 지냅니다. 물론 소 이만 이천 마리, 양 십이만 마리로 어, 성전 봉헌식을 드린 솔로몬 성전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어, 그러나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위한 봉헌식을 드렸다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들은 수십 년 만에 유월절을 지키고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킵니다. 이 무렵 페르시아 제국은 유대인들은 이렇게까지 도와주면서 대신 바벨론 성은 역사상 가장 잔인하게도 흔적도 없이 파괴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때 페르시아 제국이 유대인들에게 투자한 것에 대한 효과를 꼼꼼히 한번 챙겨보면 일. 오천사백여 개의 성전 기명을 반환해서 제사 중심인 유대인들의 절기가 회복되었고요. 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해 주고서는 경제 활성화로 세금 정책이 성공했고요. 삼. 산헤드린 공회를 세워주고 유대 자치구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식민지 경영이 가능해졌고요. 사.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 주고서 두로를 비롯한 세계의 상권을 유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성전에 대한 상징성과 그 결집력을 노린 음, 헤롯 가문의 계략으로 이 성전을 헐리고 엄청난 규모로 다시 지어지면서 하나님의 성전이 로마의 통치도구로 전락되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몸을 성전 삼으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예루살렘 성전의 휘장을 찢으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이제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서 성전마저 불태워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남유다 백성들은 청천벽력 같았을 것입니다. 우리 대해서 설마 이랬을 거예요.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나 귀한 공동체가 자신들의 손으로 성전을 다시 지었을 때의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겠지요. 중간에 십육 년 동안 멈춰졌다가 완공된 성전 앞에서 기뻐하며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며 진정한 제사장 나라를 소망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극상품 무화과로 응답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 얼마나 절묘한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제국과 제사장 나라의 비교 공부를 마친 성숙한 시민으로서의 완전한 복귀였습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두 선지자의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책망과 격려, 그리고 백성들의 순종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혹시 우리 신앙이 방해를 못 이겨 스톱되어 있는 상태라면 통성경 앱과 십 분 스토리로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